아이.
개패야지.
태령님도 거의,
아,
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에스더 무기는 closed beta 때 구현됐지만 실제 오픈 후 지금까지 나오지 않고 있죠. 떠도는 스샷으로만 간간히 만날 수 있던 로
거의 우리 헤어져 아니냐고. <laughs>
드라마를 너무 본 것 같구나.
이글 랩 보니까 일 장쯤 간 듯. 음.
어! 쉣.
Why?
장갑 써버렸다.
티 한 장 빨리 가야지.
박스 하나 깼고요.
확인이요.
왼쪽 박스, 왼쪽 박스 깼고.
저 염동, 염동까지.
잡기!
체이서? 빠질게요. 어. 저 앞에, 저, 저쪽 터짐.
아씨.
개피일인데? 되나? 마무리?
안 돼요, 안 돼요. 전, 저 안 돼요. 다 빨았어요, 지금.
일단 저 삼. 저 못 나가거든요?
저 이거 살 수 있어요, 아직.
개피. 그래, 개피. 어, 슈발.
어디가? 어디가? 어디가?
아, 윤재 살렸다.
아, 포탑 먹으러 또 나요 설마? 살려주세요. 포탑 먹으러 해요.
이악 무세요. 어금니 꽉 깨무세요.
저 아까부터 일저 일바로 어금니 깨물고 있는데 <laughs> 무너질 것 같아요.
<laughs> 어금니 꽉 깨무세요. 아, 짠랩 진짜.
쟤 근데 드랙 못할 텐데 왜 드랙을 하지?
어, 이건 좀.
어? 어? 오반데? 오반데? 트루퍼가 도는 건 오반데? 핵? <laughs>
줄 거죠.
가슴 아픈 걸 보았어. 그 와중에 저걸 드셨어.
미친. 양심 무엇? <laughs> 어떻게 투창으로 먹었나?
<laughs> 딱 봐도 투창인데 저거리는?
아, 슈발.
얘 카로슈 있는데? 하이. 카로슈 회피기 빠지고 여기 이글하고 다 있어요. 아니 이게 왜 막혀? 얘 지뢰 없는데 이제? 뭐야, 카로슈 안 죽었네? 죽겠다 이거는.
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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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. 아.
카로슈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
아, 까비. 도망가!
저거 딱 저 웨슬리 딱 봐도 그건데 전장의 학살자 같은데?
그냥 타워나 까자.
아, 개빠른데? 일라? 아래 여기 있다. 잡았다. 저 이거 하고 있어서 안 돼요.
가, 그냥.
아씨, 핵.
트로퍼.
우리 끄누님 죽겠는데? 드랙 개피.
줄 꺼줘.
근데 스텔라 그거예요. 기어예요 지금.
아, 슈발, 여기 지뢰냐고. 후. 와타시 시즈 탱커. 따시가, 따시가. 바서그노? 뒤통수에서 볼링볼 굴려버리기.
마 오늘 내 음식물 쓰레기가 다 버렸다 청소하고.
<laughs> 내가 했다.
야 점심도 점심도 오뎅탕 내가 끓였다.
내가 그랬다. 와, 사투리 존나 친숙하고요. 나랑 동향 사람이고요.
예. 야 저녁 삼겹살이거든. 네가 저녁 설거지해야 돼.
그럼 비빔면.
어림없죠.
<laughs>
됐지. 그거 빤데.
배달? 나이스.
몰라.
나이스! 미쳤고?
아유 더러운 놈. 아이씨 지랄. 동양 사람 맞을걸요? 제가 창원이니까.
그런 듯. 귀귀.
아 근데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
갓겜이라.
Hi hi hi.
빨래는? 아니 너는 거.
엄마 좀 해놨는데 내가 되고 있더래.
알았다. 알았어.
안 뒤질 것 같아서 그냥 삼 장 가야겠다.
뚜껑 열어,
뭐라고 니?
뚜껑 열어놓으니까 훨씬 낫지.
어, 어. 근데 형 몸에 열이 많아서 아직도 좀 덥다.
이거 임마 이거 선풍기 여기 갖다 대면 풀리는 거.
근데 먼지 존나 쌓이잖아. 뭐 한 거야 이 새끼? Hi? Hi? 아씨 뭐야 이거 맞았다고?
나도.
어! 안 되는데? 잡기 할래 했는데?
으아! 으아! 씨불 뒤짐. 뒤에 뭐에 털렸지? 이글인가?
저랑 사인이 안 맞으셨어요.
까비?
제가 바로 앞에 스텔라가 있었는데 스텔라 잡기 하려니까 <laughs> 대청소 나오더라고요.
까비? 심판, 심판.
체력이 없는데. 나 여기 있다.
간다! 오이, 시즈 탱커 출발! 버.
여보세요?
에위.
끝났어.
벌써?
아니, 녹화
아, 존나 빨라. 못 따라가. 잘 봤다, 근데.
쟤네 궁 다 있어요? 아까 못 봤는데?
돌았을 듯?
오케이.
아, 참자. 아니, 삼티나 뽑자.
음, 이번에도 꽝이구만.
왜 맨날 안 하는 캐만 하면 적이냐고.
<laughs> 그거 질리지 않음? 무조건임. 저 그리고 자주 안 들어오니까 안 하던 캐릭하면 이게 아는데도 대체 안 돼서 더 열받음.
하이스텔라! 아!
나이스. 어? 와우.
고마워.
와. 이걸 컷 하는 순간 오른쪽 뒤통수에서 카로슈 궁이 나왔지만 보심?
힘 조절을 잘 못한 것 같아요.
전 못 봤.